안녕하십니까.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 오늘은 이 캠프라인 릿지화로 나온 액티브가 이렇게 나오는데, 액티브는 이렇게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나옵니다. 여성용은 베이지로 230부터 55까지 나오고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 남성용은 브라운으로 55에서 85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릿지화란 말은 바닥이 편편하게 되어 있어 릿지 산행, 트레킹, 하이킹, 일상생활 다 가능하게 신을 수 있고 폼나게 아웃도어 활동 즐길 수 있는 신발로 액티브 릿지화 액티브입니다. 완전 로우 컷, 목 높이는 운동화 높이와 같다고 보시면 되고, 무게는 더 무거운 이유, 갑피가 두껍고 바닥이 두껍다, 뒤틀리지 않도록 해놨다 하는 게 차이가 나는 그런 이유입니다. 무거운 이유가 무게는 항상 무게는 65mm 기준으로 해서 490g이 나간다 하는 겁니다. 발이 뒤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닥 자체도 두껍고 갑피 자체도 두껍게 들어가서 그렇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 우선 요 기능은 외피부수 우선 설명을 들어보면은 스플릿 가죽과 메쉬, 방수 스플릿는 아니고 그냥 스플릿 가죽과 메쉬로 형성되어 있고 안쪽에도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죽은 스플릿 가죽입니다. 중창은 파일럿 midsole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밑창은 릿지 엣지 고무창에, 릿지 엣지 고무창인데 릿지창이죠. 릿지화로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캠프라인 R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캠프라인 릿지화 요 뜻이고, 릿지화의 특성은 앞쪽 코 부분부터 끈이 연결돼서 쭉 올라가도록 되어 있는 게 릿지화의 특징이고, 바닥이 잘 모르는 사람은 파다 말았다 이렇게 하는데 적게 파였고 뒤꿈치까지 쭉 올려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뒤에까지. 릿지의 특징이고, 바닥이 거의 일자로 나온다 하는 거죠. 아치 부분이 편편하게 일자로 나온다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태그로는 메모리 폼 깔창, 릿지 엣지 고무창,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가 요거는 고어텍스 기능 분명히 없다고 말씀드렸고, 생활화로 신으면 생활 방수는 된다 하는 거예요. 태그 가격 18만 6천원, 캠프라인 등산 기본 DC가 20% 들어가면 14만 4,800원이 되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는 채널입니다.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은 홈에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고 일상생활을 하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릿지화 액티브, 남성용 여성용 이렇게 구분이 되어 나온다 하는 거. 커플로 신어도 폼나게 아름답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발이 편한 등산화 액티브와 함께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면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